1 9장 심우원자손의 기업 둘째로 심우원 곳 심우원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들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은 유다자손의 기업 중에서라 그들이 받은 기업은 부엘세바 곧 세바와 몰라다와 하살수알과 발라와 에셈과 엘돌랏과 부들과 호르마와 시글락과 벤말가복과 하살수사와 벤르바웃과 사루엔이니 열세 성읍이어 또그 마을들이며 또 아인과 알림몬과 에델과 아산이니 네 성읍이어 또그 마을들이며 또 네개 베라마 곧 발랏 부엘까지 이 성읍들을 둘러 있는 모 모든 마을들이니 이는 시몬 자손의 집하가 그들의 가족들로 받은 기업이라. 시몬 자손의 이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 취하였으니 이는 유다 자손의 분기시 자기들에게 너무 많으므로 시몬 자손이 자기의 기업을 그들의 기업 중에서 받음이었더라. 스불론 자손의 기업 세째로 스불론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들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의 경계는 사릿까지이며 서쪽으로 올라가서 마랄라이에 이르러 타베스를 만나 영로암 앞시인을 만나고 사릿에서부터 동쪽으로 돌아 해뜨는 쪽을 향하여 키슬러 다브의 경계에 이르고 다브 으로 나가서 야비아로 올라가고 또 거기서부터 동쪽으로 가데 해베르 지나 엣가시에 이르고 내야까지 연결된 린몬으로 나아가서 북쪽으로 돌아 한나돈에 이르고 입다일 골짜기에 이르러 끝이 되며 또 갓닷과 날랄과시무론과 이달라와 베들레미니 모두 열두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스불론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이사갈 자손의 기업 넷째로 이사갈 곧 이사갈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이스라엘과 그슬롯과 수넴과하바라임과 시온과 아나하랏과 라삑과 기시온과 에베스와 레멧과 엔간님과 에타타와 벳파세스이며 그 경계는 다벌과 사스모와 베스메세에 이르고 그 끝은 요단이니 모두 16성업과 그 마을들이라 이사갈 자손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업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아셀 자손의 기업. 다섯째로 아셀 자손의 집화를 위하여 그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갓과 할리와 베덴과 악삭과 알람멜렛과 아맛과 미사리며 그 경계의 서쪽은 갈매를 지나 시올림낫에 이르고 해뜨는 쪽으로 돌아 벳다곤에 이르며 스블론을 만나고 북쪽으로 입다일 골짜기를 만나 베데맥과 느에 이 이르고 갑을 왼쪽으로 나아가서 에브론과 르프와 함몬과 가나를 지나 큰 시던까지 이르고 돌아서 라마와 견고한성읍두로에 이르고 돌아서 호사에 이르고 악십지방 곁바다가 끝이 되며 또 엄마와 아벳과 로빈이 모두 스물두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아셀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납달리 자손의 기업 여섯째로 납달리 자손을 위하여 납달리 자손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렙과 사나님의 상수리 나무에서부터 아담이 내게과 네 얌내를 지나 라쿤까지요 그 끝은 요단이며 서쪽으로 돌아 아스노타벌에 이르고 그곳에서부터 후거우로 나아가 남쪽은 수블론에 이르고 서쪽은 아셀에 이르며 해뜨는 쪽은 요단에서 유다에 이르고 그 견고한 성읍들은 시딤과 세로와 한맛과 알라갓과 긴느렛과 아담아와 라마와 하솔과 게데스와 에드레이와 에나솔과 아론과 믹다렐과 보렘과 베다낙과베스메스니 모두 열아홉 성업과 그 마을들이라 납달리자손의 지파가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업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단자손의 기업 일곱째로 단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의 지역은 소라와 에스얼과 이르세메스와 살라빈과 아얄론과 이들라와 엘론과 딤나와 에그론과 엘드게와 키프돈과 알날과 여읏과 분해브락과 가드림원과 메알곤과 락곤과 요파 맞은편 경계까지라. 그런데 단자선의경계란 더욱 확장되었으니 이는 단자선이 올라가서 레이섬과 싸워 그것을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것을 찾아여 거기 거주하였습니다. 그들의 주상 탄의 이름을 따라서 레이섬을 탄이라 하였더라. 단자선의 시파가 그의 딸린 가족들로 받은 기업은 이 상업들과 그들의 마을들이었더라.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누니아들 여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수아가 요구한 상업 에브라임 산지 딘낫 세라를 주매 여수아가 그성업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더라 제수장 엘라살과 누니아들 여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족장들이 실로 이는 휘망문 여호와 앞에서 제비 뽑아 나는 기업이 이러하니라 이에 땅 나누는 일을 마쳤더라.

부지 중에 그의 이웃을 죽였습니다. 그 살인자는 회중 앞에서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다가 그 후에 그 살인자는 그 성읍 곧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자기 성읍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라 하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나탈리의 산지 갈릴리 게데스와 에브라임 산지의 세겜과 유다 산지의 기리앗 아르바 곧 헤브론과 여리고 동쪽 유단 저쪽 르벤 지파 중에서 평지 광야의 베셀과 갓지파 중에서 길랏 라못과 므나세 지파 중에서 바산 골란을 구별하였으니 이는 곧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을 위하여 선정된 성읍들로서 누구든지 부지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도망하여 그가 회중 앞에 설 때까지 피해 보복자의 손에 죽지 아니하게 하기 위함이라 21장 레위사람의 성읍 그때 레위사람의 족장들이 제수장 엘라살과 누이아들 여호사와 이스라엘 자손의 집파 족장들에게 나와 가나안땅실로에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가 거주할 성읍들과 우리 가축을 위해 그 목초지들을 우리에게 주라 하셨나이다 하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자기의 곁에서 이 성읍들 과그 제주제 가는 이었는제주니라그가족을 위하여 제비를뽑았는데 레위 사람 중제장 아론의 자손들은 유다 지파와 시므온 지파와 베냐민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열세을 받았고 그 자손들 중에 남은 자는브라 지파의 가족과단 지파와 세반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열을 받았으며 게르손 자손들은 이가족들과셀 지파와 납달리 지파와 바산에 있는세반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열세을 받았더라. 무라리 자손들은 그가족대로가파와 중에서 열두 성읍을 받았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제비뽑아 레위 사람에게 준 성읍들과 그목초지들이 이러하니라 유다 자손의 지파와 시몬 자손의 지파 중에서는 이아래에 기명한 성읍들을 주었는데 레위 자손 중그 아가족들에 속한 아론 자손이 첫째로 제비뽑혔으므로 아낙의 아버지 아라바의 성읍 유다산지 기럇아라바 곧 헤브론과 그 주의 목초지를 그들에게 주었고 그 성읍의 밭과 그 촌락들은 여분의 아들 갈렙에게 주어 소유가 되게 하였더라 제사장 아론의 자손에게 준 것은 살인자의 도피산 헤브론과 그 목초지이요 또림나와그 목초지와 야딜과 그 목초지와 에스모아와 그 목초지와 훈론과그 그 목초지와, 목초지와 드빌과 그 목초지와 아인과 그 목초지와 윷다와 그 목초지와 베스메스와 그 목초지이니 이두 지파에서 아홉 상업을 냈고 또 베냐민 지파 중에서는 기본과 그 목초지와 게바와 그 목초지와 아나돗과 그 목초지와 알몬과 그 목초지 곧네 상업을 냈으니 지상 아론 자손의 상업은 모두 열세 상업과 그 목초지들이었더라 레위 사람인 그 아자손 중에 남은 자들의 가족들, 곧그 아자선에게는 제비뽑아 에브라임 집파 중에서 그 성읍들을 주었으니, 곧 살인자의 톱성 에브라임 산지 세겜과 그 목초지이요, 또게셀과그 목초지와 깁사임과 그 목초지와 베트론과그 목초지이니 네 성읍이요, 또 단지파 중에서 준 것은 엘드게와 그 목초지와 기쁘던과 그 목초지와 아얄론과 그 목초지와 가드리몬과 그 목초지이니 네 성읍이요, 또 문하세 반지파 중에서 준 것은 다나과 그 목초지와 가드리몬과 그 목초지이니 두 성읍이라, 그 아자선의 가족들을 위한 상업들은 모두 열 상업과 그 목초지들이었더라. 레위 가족의 게르손자손에게는 므나쎄 반 지파 중에서 살인자의 도피상 파산 골란과그 목초지를 주었고 또 부에스라와 그 목초지를 주었으니 두 상업이요. 이사갈 지파 중에서는 기시온과 그 목초지와 다브랏과 그 목초지와 야르못과 그 목초지와 엔간님과 그 목초지를 주었으니 네 상업이요. 아셀 지파 중에서는 미살과 그 목초지와 압돈과 그 목초지와 헬갓과 그 목초지와 르홉과 그 목초지를 주었으니 네 상업이요. 납달리 지파 에서는 살인자의 돕상 갈릴리의 게데스와 그 목초지를 주었고 또 함못돌과 그 목초지와 가르단과 그 목초지를 주었으니 세 성업이라 게르손 사람이 그 가족들로 받은 성업은 모두 열세 성업과 그 목초지들이었더라 그 남은 레위 사람 무라리 자손의 가족들에게 준 것은 스불론 지파 중에서 영로암과 그 목초지와 가르다와 그 목초지와 딘나와 그 목초지와 날랄과그 목초지이니 네 성업이요 르벤 지파 중에서 준 것은 베셀과 그 목초지와 야스와 그 목초지와 그데못과 그 목초지와 모밧과 그목 목초지인이 네 성읍이요. 같이 파중에서 준 것은 살인자의 도피상 길랏 라멋과 그 목초지이요. 또 마나임과 그 목초지와 스본과그 목초지와 야셀과 그 목초지인이 모두 네 성읍이라. 이는 레위 가족에 남은 자, 곧 무라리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이니, 그들이 제비뽑아 얻은 성읍이 12 성읍이었더라. 레위 사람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 중에서 받은 성읍은 모두 48 성읍이요. 또그 목초지들이라. 이각 성읍의 주위에 목초지가 있었고, 모든 성읍이 다 그러하였더라. 약속하신 온 땅을 차지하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사 주리라 하신 온 땅을 이와 같이 이스라엘에게 다 주셨으므로 그들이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였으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주위에 안식을 주셨으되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하셨으므로 그들의 모든 원수들 중에 그들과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의 모든 원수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서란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22장 여수아가 동쪽 집파들을 보내다. 그때 여수아가 루벤 사랑과갓 사람과 문낫세 반지파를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을 너희가 다 지키며 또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일에 너희가 내 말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날이 오래도록 너희가 너희 형제를 떠나지 아니하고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그 책임을 지키도다 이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대로 너희 형제에게 안식을 주셨으니 그런즉 이제 너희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유단 저쪽에서 너희에게 준 소유지로 가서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되 오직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명령과 율법을 반드시 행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켜 그에게 친근히 하고 너희의 마음을 다하며 성품을 다하여 그를 섬길지니라 하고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축복하여 보내매 그들이 자기 장막으로 갔더라. 므낫세 반지파에게는 모세가 바산에서 기업을 주었고 그 남은 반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요단 이쪽 서쪽에서 그들의 형제들과 함께 기업을 준지라 여호수아가 그들을 그들의 장막으로 돌려보낼 때 그들에게 축복하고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많은 재산과 심이 많은 가축과 은과 금과 구리와 새와 심이 많은 이복을 가지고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서 너희의 원수들에게서 탈취한 것을 너희의 형제와 나눌 지니라 하매. 루벤자손과 가짜손과 문하세 반지파가 가나안 땅실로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떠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받은 땅곧 그들의 소유지 길라스로 가니라. 요단가에 재단을 쌓다. 루벤자손과 문하세 반지파가 가나안 땅 요단 언덕가에 이르자 거기서 요단가에 재단을 쌓았는데 보기에 큰 재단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들은즉 이르기를 루벤자손과 가짜손과 문하세 반지파가 가나안 땅의 맨 앞쪽 요단 언덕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쪽에 재단을 쌓았다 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를 듣자 곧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그들과 싸우러 가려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제사장 엘라사레 아들 비아스를 길라 땅으로 보내어 로벤 자손과 갓자손과 문화세 반지파를 보게하되 이스라엘 각지파에서 한 지도자씩 열 지도자들을 그와 함께하게하니 그들은 각기 그들의 조상들의 가문의 수령으로서 이스라엘 중에서 천부장들이라 그들이 길라 땅에 이르러 로벤 자손과 갓자손과 문화세 반지파에게 나아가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온 회중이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하나님께 검지하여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아서서 너희를 위하여 제단을 쌓아 너희가 오늘 여호와께 거역하고자 하느냐. 부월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회중에 재앙이 내렸으나 오늘까지 우리가 그 죄에서 정결함을 받지 못하였거늘. 그 죄악이 우리에게 부족하여서 오늘 너희가 돌이켜 여호와를 따르지 아니하려고 하느냐. 너희가 오늘 여호와를 배역하면 내일은 그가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진노하시리라. 그런데 너희의 소유지가 만일 깨끗하지 아니하거든. 여호와의 성막이 있는 여호와의 소유지로 건너와 우리 중에서 소유지를 나누어 가질 것이니라. 오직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외에 다른 제단을 쌓음으로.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며 우리에게도 거역하지 말라. 세스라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에 대하여 범죄함으로 이스라엘 온 회중의 진노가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의 죄악으로 멸망한 자가 그한 사람만이 아니었느니라 하니라. 르벤 자손과 갓자 손과 므나세 반지파가 이스라엘 천천의 수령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시나니 이스라엘도 장차 알리라. 이리만일 여호와를 거역함이거나 범죄함이거든 주께서는 오늘 우리를 구원하지 마시옵소서. 우리가 제단을 쌓은 것이 돌이켜 여호와를 따르지 아니하려 함이거나 또는 그 위에 번제나 소재를 드리려함이거나, 또는 화목제물을 드리려함이거든, 여와는 호 친히 버랏이 없어서. 우리가 목적이 있어서 주의하고 이같이 하였노라. 곧 생각하기를, 후일에 너희 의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희 루우벤 자손 갓자손아, 여와께서 호 우리와 너희 사이에 요단으로 경계를 삼으셨나니, 너희는 여와께 호 받을 분깃이 없느니라 하여, 너희 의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여호와 경외하기를 그치게 할까 하여, 우리가 말하기를. 우리가 이제 한 재단 쌓기를 준비하자 하였노니, 이는 번제를 위함도 아니요 다른 재산 위함도 아니라 우리가 여호와 앞에서 우리의 번제와 우리의 다른 제사와 우리의 화목제로 섬기는 것을 우리와 너희 사이와 우리의 후대 사이에 증거가 되게 할뿐으로써 너희 자손들이 후일에 우리 자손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께 받을 분깃이 없다 하지 못하게 하리함이라 우리가 말하였거니와 만일 그들이 후일에 우리에게나 우리 후대에게 이같이 말하면 우리가 말하기를 우리 조상이 지은 여호와의 제단 모양을 보라 이는 번제를 위한 것도 아니요 다른 제사를 위한 것도 아니라 오직 우리와 너희 사이에 증거만 되게 할 뿐이라 우리가 번제나 소제나 다른 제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성막 앞에 있는 재단 제단 외에 재단을 쌓음으로 여호와를 거역하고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아서려는 것은 결단코 아니라 하리라. 제사장 비나스와 그와 함께한 회중의 지도자들 곧 이스라엘 천천의 수령들이 루벤 자손과 갓자손과 문하세 자손의 말을 듣고 좋게 여긴지라. 제사장 엘라사레 아들 비나스가 루벤 자손과 갓자손과 문하세 자손에게 이르되 우리가 오늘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 줄을 아노니 이는 너희가 이 죄를 여호와께 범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너희가 이제 이스라엘 자손을 여호와의 손에서 건져내었느니라 하고 제사장 엘라사레 아들 비나스와 지도자들이 루벤 자손과 가짜 손을 떠나 길라 땅에서 가나안 땅 이스라엘 자손에게 돌아와 그들에게 보고하에그 일이 이스라엘 자손을 즐겁게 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루벤 자손과 가짜 손이 거주하는 땅에 가서 싸워 그것을 멸하자 하는 말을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루벤 자손과 가짜 손이 그재단을 애시라 불렀으니 우리 사이에 이재단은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되시는 증거라 함이었더라. 23장 여수아의 마지막 말 여호와께서 주의 모든 원수들로부터 이스라엘을 쉬게 하신 지 오랜 후에 여수아가 나이 많아 늙은지라 여호수가 온 이스라엘 곧 그들의 장로들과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나이가 많아 늙었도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이시니라 보라 내가 요단에서부터 하시는 적 대까지에 남아 있는 나라들과 이미 멸한 모든 나라를 내가 너희를 위여 집이 뽑아 너희의 지파에게 기업이 되게 하였느니라. 너희의 하나님여호와 그가 너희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사. 너희 목전에서 그들을 떠나게 하시리니 너희의 하나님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 중에 들어가지 말라. 그들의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 그것들을 가리켜 맹세하지 말라. 또 그것을 참겨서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 오직 너희의 하나님이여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강대한 나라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셨으므로 오늘까지 너희에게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느니라. 너희 중한 사람이 천명을 쫓으리니 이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희를 위하여 싸우심이라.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를 와 사랑하라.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을 가까이하여 더불어 호리나며 서로 왕래하면 확실히 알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너희 목전에서 다시는 쫓아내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며 덫 되며, 너희의 옆구리에 채찍이 되며 너희의 눈에 가시가 되어서 너희가 마침내 너희의 하나님 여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멸하리라. 보라, 나는 오늘 온 세상이 가는 길로 가려니와 너희의 하나님 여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하나도 틀리지 아니하고 다 너희에게 응하여 그 중에 하나도 어김이 없음을 너희 모든 사람은 마음과 뜻으로 아는 바라. 너희의 하나님 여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너희에게 임한 것 같이 여와께서 모든 불길한 말씀도 너희에게 임하게 하사. 너희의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를 멸절하기까지 하실 것이라 만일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언약을 범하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에게 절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미치리니 너희에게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가 속히 멸망하리라 하니라 24장 여호수아가 세겜에 모인 백성에게 이르다 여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세겜매 모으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그들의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부르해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선지라 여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예적에 너희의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강저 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으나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을 강저 쪽에서 이끌어내어 가난 온 땅에 두루 행하게 하고 그의 시를 번성하게 하려고 그에게 이삭을 주었으며 이삭에게는 야곱과 에서를 주었고 에서에게는 세일 산을 소유로 주었으나 야곱과 그의 자손들은 애굽으로 내려갔으므로 내가 모세와 아론을 보내었고 또 애굽의 재앙을 내렸나니 곧 내가 그들 가운데 행한 것과 같고 그 후에 너희를 인도하여 내었노라 내가 너희의 조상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 바다에 이르게 한즉 애굽 사람들이 병거와 마병을 거느리고 너희의 조상들을 홍해까지 쫓아오므로 너희의 조상들이 나 여호와께 부르짖기로 내가 너희와 애굽 사람들 사이에 흑암을 두고 바다를 이끌어 그들을 덮었나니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을 너희의 눈으로 보았으며 또 너희가 많은 날을 광야에서 거주하였느니라 내가 또 너희를 인도하여 유단 저쪽에 거주하는 아모리 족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하며 그들이 너희와 싸우기로 내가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매 너희가 그 땅을 점령하였고 나는 그들을 너희 앞에서 멸절시켰으며 또한 모하방시볼의 아들 발락이 일어나 이스라엘과 싸우더니 사람을 보내어 부월의 아들 발람을 불러다가 너희를 저주하게 하려 하였으나 내가 발람을 위해 듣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오히려 너희를 축복하였고 나는 너희를 그의 손에서 건져내었으며 너희가 요단을 건너 여리고에 이른 즉 여리고 주민들 곧 아모리족속과 브리스족속과 가나안족속과 핵족속과 기르가스족속과 히위족속과 여부스족속이 너희와 싸우기로 내가 그들을 너희 내 손에 넘겨 주었으며 내가 왕벌를 너희 앞에 보내어 그 아무리 적속의 두 왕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게 하였나니 너희의 칼이나 너희의 활로서 이같이 한 것이 아니며 내가 또 너희가 수고하지 아니한 땅과 너희가 건설하지 아니한 성읍들을 너희에게 주었더니 너희가 그 가운데 거주하며 너희는 또 너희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나원의 열매를 먹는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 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우리와 우리 조상들을 인도하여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올라오게 하시고 우리 목전에서 그큰 이적들을 행하시고 우리가 행한 모든 길과 우리가 지나온 모든 백성들 중에서 우리를 보호하셨음이며 여호와께서 또 모든 백성들과 이 땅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을 우리 앞에 에서 쫓아내셨음이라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리니 그는 우리 하나님이심이이다 하니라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를 능히 섬기지 못할 것은 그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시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니 너희의 잘못과 죄들을 사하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만일 너희가 여호와를 버리고 이방 신들을 섬기면 너희에게 복을 내리신 후에라도 돌이켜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시고 너희를 멸하시리라 하니 백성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아니니이다 우리가 여호와를 섬기겠나이다 하는지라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를 택하고 그를 섬기리라 하였으니 스스로 증인 되었느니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증인이 되었나이다 하더라. 여호수아가 이르되 그러면 이제 너희 중에 있는 이방신들을 치워버리고 너희의 마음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향하라 하니. 백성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우리가 섬기고 그의 목소리를 우리가 청정하리이다 하는지라. 그날에 여호수아가 세겜에서 백성과 더불어 언약을 맺고 그들을 위하여 윤례와 법도를 제정하였더라. 여호수아가 이 모든 말씀을 하나님의 율법책에 기록하고 큰 돌을 가져다가 거기 여호와의 성석 옆에 있는 상수리나무 아래에 세우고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보라 이 돌이 우리에게 거가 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하신 모든 말씀을 이 돌이 들었음이니라 그런즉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을 부인하지 못하도록 이 돌이 증거가 되리라 하고 백성을 보내어 각기 기업으로 돌아가게 하였더라 여사와 엘라살이 죽다 이일 후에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110세에 죽음에 그들이 그를 그의 기업에 경내 딤나세라에 장사하였으니 딤나세라는 에브라임 산지 가스산 북쪽이었더라 이스라엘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일을 아는 자들이 사는 날 동안 여호와를 섬겼더라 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가져온 요셉의 뼈를 세겜에 장사하였으니 이것은 야곱이 베크시타를 주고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자손들에게서 산 바치라 그것이 요셉 자손의 기업이 되었더라 아론의 아들 엘라살도 죽음 그들이 그를 그의 아들 비나스가 에브라임 산지에서 받은 산에 장사하였더라.